나는 다리가 너무 짧다. 근데 짧아도 너무 짧다. 야, 너 왜 이렇게 열심히 운동해? 그거 속도 몇이야? 어? 시속 3km. 어? 어이구 힘들어. 어이구. 아, 느린 거였네. 근데 뭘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하냐? 아, 횡단보도 초록불에 건너기 연습. 아, 근데 너 키 몇이지? 나 1m 10cm. 오, 완전 키는 95cm. 아니, 다리가 15cm야? <laughs> 불쌍한 놈. 아니, 다리는 12cm. 어? 말이 안 되는데? 뭐 때문에 15cm가? <laughs> 이제 부러운 놈. 아, 맞다. 나 소개팅인데 갔다 올게. 아, 미리 와 있으셨네요. <laughs> 네, 앉으세요. 어머, 수저를 떨어뜨렸네. 잠시만요. 보자. 수저가, 어머, 다리가 안 보여. 이건 귀신이야. 어디 가세요? 그게 아니라 짧은 거예요. 어, 뭐야 이건 침팬지야? 뭐? 침팬지? 퇴! 아이, 침팬지 마이 침팬지야. 어휴, 열받아. 바지나 사러 가자. 어? 너한텐 유아용도 길 텐데. 아, 얌마, 다 방법이 있어. 네, 바지 보시게요? 아, 네. 저걸로 할게요. 네, 여기요. 야, 너 그렇게 긴 바지를 사서 어떡하게? 수선하게? 아, 괜찮아. 방법 있다니까. <laughs> 자, 건조기에 넣게. 자, 그리고 돌리면. 야, 건조기에 바지를 왜 이렇게 오래 돌려? 그러면 휴, 잡아봐. 이제 딱 맞지? 야, 최강록도 아니고 바지를 졸여버리네.